워낙 또 이제 정보가 많기 때문에 그 정보를 통해서 습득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이번에 4강 두 번째 경기 이터니티 프롬과 이스 원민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바로 한번 슈팅 들어갑니다.
오!
이터니티 프롬.
자, 여기서 바로 감아차기로 가져가면서 허를 찔렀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또 다시 한번 좋은 이점을 가져갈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빌드업이니까요.
맞습니다. 자, 드래그백 후에 들어갑니다.
자, 밀러 슈팅 골 들어갑니다. 밀러가 만들어냅니다. 1대1.
네, 뭐 크로스라든지 이런 장면들 또 각인 키가 또 작기 때문에 높은 골 결정력을 이용한 또 양발을 이용한 이런 골키퍼의 급여가 이 능력치가 높지 않기 때문에 와.
네. 아니 이게 또 들어가요. 베르캄프가 또 다시 만들어내는 2대1로 리드를 해나가는 프롬 선수입니다.
자, 여기 골키퍼가 누군지 쿠르투아 아닌가요? 다리 사이로 넣는 게 확률이 훨씬 더 높은데
그리고 헤더가 들어갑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한 연습이었죠. 네.
네, 뭐 지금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결국 자, 이번엔 뭔가 자, 그렇죠.
네. 그렇죠. 이번에는 그래도 네, 달라요. 좀 달라요. 아, 피구 이터니티 프롬. 이번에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흔들어놨습니다.
네, 결국 이거인 거죠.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종료가 되면서 이터니티 프롬의 3대2로 원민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이겼던 이터니티 프롬은 그대로, 그리고 알고 있는 그 상황을 또 알고 있는 이디스 원민도 그대로 가지고 나오면서 두 번째 세트에 또 휘슬이 울렸습니다.
그래도 뭐 흐름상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골! 이번에는 이디스 원민이 만들어내면서 본인이 잘하는 걸로 이번에 리드를 해나갑니다. 그래서 충분한 이 날카로운 창을 가지고 왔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중거리로, 그리고 나도 잘하는 거 보여줄게.
오! 맞습니다.
네.
자, 여기서 바로 파워슛으로 야.
야, 들이 교체되어서 나왔습니다. 이디스 원민. 자, 한 방을 또 보고 있습니다. 필립 람이 들어왔고요. 자, 마테우스 열렸어요.
자, 한 번 더.
골!
아하.
이번에는 이디스 원민이 마테우스의 중거리 슛으로 이 정도면 거의 쐐기인데요.
맞습니다.
네.
방금은 이 원민 선수.
자, 밀러에게 공을 내줬습니다. 자, 박스 안쪽이고요.
자, 여기서 한 골이라도.
필립 람 골!
네.
이번에 용병술이 그가 선택받은 그가 쐐기골을 확실하게 만들어냅니다.
네, 와, 확실히 이 교체 자원으로 들어온 이
1골 1어시. 아, 필립 람의 이 용병술. 지금 보니까 이터니티 프롬 선수의 골키퍼의 능력치가 좀 낮은.
입니다만 워낙 공격수 치고
네.
와, 그리고 여기서 비에이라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오!
이번에는 이터니티 프롬 선수가 세트피스로 만들어냅니다.
네, 와, 거의 상대 선수에게 앞뒤로 소위 말하는 샌드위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마이저 앞쪽에 디케체 만들어냅니다.
자, 디크치!
이디스 원민 1대1 동점 상황으로 만들어 갑니다.
네, 클럽으로서 결승전에 내전은 안 된다는 그런 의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전 안 돼!
네.
이터니티 나와! 이디스 올라간다! 뛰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터니티 프롬 선수가 좀 조급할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사실상 이번 경기 이번 상황에서 좀 뺏어내고 간다면 마지막 공격일 수도 있고 먹히면 끝입니다.
네. 그리고 은배차가 쐐기골을 만들어내는 이디스 원민이었습니다.
네, 아 이것 또한 선수에 대한 활용인데 이 은메차 선수가 또 키가 또.
이렇게 기회를 주지 않고 휘슬이 불리면서 4강 두 번째 경기 이디스.